토마토 전략실입니다. 종목 들여다보겠습니다. 신한금융투자의 윤제영 대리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지난주 종목 이야기부터 나눠볼게요. 컴투스였습니다. 흐름 어떻게 보셨나요?
네. 지정학적 리스크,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지정학적 리스크가 부각되면서 전반적으로 이제 성장주들이 좀 조정을 받는 모습을 보였었는데요. 컴투스도 게임주, 성장주 섹터에 해당하기 때문에 조금 안 좋은 흐름을 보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했지만 그래도 이 정도는 뭐 충분히 괜찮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일단 제가 처음에 제시했던 그 투자 포인트, 뭐 가격 전략 그대로 유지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생각보다는 시장 대비 성장주임에도 불구하고 양호한 견조한 움직임 나타냈으니까 전략 그대로 가져가 보자 이렇게 의견을 주시네요. 현재 주가는 11만 원 선 부근에서의 흐름 나타내고 있는데요. 목표 주가는 12만 5천 원 그리고 손절 라인 9만 1,000원 설정돼 있습니다. 다시 한번 좀 점검해드렸습니다. 오늘은 어떤 기업을 알아볼까요?
제가 오늘 추천드릴 종목은 선진뷰티사이언스입니다.
이 기업명만 들어보더라도 뭔가 뷰티, 미용, 화장품 이런 단어들이 떠오릅니다. 어떤 회사인가요?
네, 동사는 무기 자외선 차단 소재인 산화아연, 이산화 티탄을 주로 공급하는 업체로 매출은 자외선 차단 소재 36%, 뭐 계면활성제 23%로 화장품 관련 소재 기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화장품 관련 주네요. 역시나. 그러면 모멘텀 알려주시죠.
네, 투자 포인트 세 가지를 토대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투자 포인트는 환경 규제에 따르는 동사 제품 선호 기대입니다. 미국에서 자외선 차단제는 기능성 의약품 원료로 분류되어 FDA의 관리를 받는데요. 자외선 차단제 중 FDA 룰에 부합하는 소재는 무기 자외선 차단제 소재뿐입니다. 동사는 무기 자외선 차단 소재를 공급하고 있기 때문에 추후 환경에 대한 규제가 강화되거나 증가될 시 동사의 제품 선호로 이어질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투자 포인트는 전 세계 리오프닝에 따르는 수혜입니다. 오미크론 대유행 이후 전 세계는 확진자가 폭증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그 증가세는 빠르게 둔화되었고요. 증상이 감기에 유사한 흐름을 띠고 있으며 이제 마스크를 벗고 이제 다가온 코로나 이후의 시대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이에 맞춰 유럽과 미국에서는 일상으로 돌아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가장 먼저 마스크를 벗고 생활할 때 가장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산업으로는 화장품 관련주가 있겠습니다. 동사는 로레알 등 글로벌 우량 거래처를 확보해 탄탄한 실적 성장 개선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투자 포인트가 될 수 있다고 봤습니다. 세 번째 투자 포인트는 valuation 매력 및 환율 상승에 따르는 실적 상승세입니다. 동사의 PER는 현재 화장품 업종 평균 32배에 약 20% 이상 할인된 수치에서 거래되고 있는데요. 큰 이유로는 가이던스 달성이 쉽지 않을 거라는 전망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발표한 실적 발표에서 가이던스를 상회하는 모습을 보였고 또한 원달러 환율이 1,200원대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모습을 보였고 앞으로도 지정학적 리스크 등 불확실한 증세 속에서는 환율은 이렇게 유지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달러는 안전자산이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고환율이 이어진다면 동사의 수출을 하고 있는 동사의 실적 또한 더욱더 이제 예상치보다 상회할 가능성이 있다고 봐서 투자 포인트로 뽑았습니다.
그러면 화장품 완제품을 만드는 게 아니라 소재 쪽이에요?
소재입니다.
아, 그러면 코스맥스나 한국콜마 이 업체들하고 좀 피어 그룹을 보면 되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비슷하게 valuation 적용을 해도 될지 가격 전략 좀 세워주시죠.
네, 지금 valuation 측면에서 봤을 때는 지금 할인된 가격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 이 기업 같은 경우는 거래량이 많이 신규 상장 이후 거래량이 많지 않아서 조금 소외받았던 종목이었는데 최근에 이제 실적 발표와 함께 1대1 무증 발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장 이후 가장 유의미한 거래량을 보였고 오늘 장이 안 좋으면서 눌러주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지금 기술적으로 보더라도 지금 현재가에서 매수해 봄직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현재 장세에서는 좀 짧게 짧게 가는 게 좋다라, 짧게 짧게 수익을 취하고 손절 라인도 잡고 그 원칙을 지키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아래 위로 이제 손절 수익 실현 라인은 한 15%가량을 제가 잡아봤고 목표가 22,500원, 손절가 17,500원 제시하겠습니다.
최근에 무증이 있었군요. 그러면서 시장의 조명을 받고 있는데 현재가에서 사봐도 좋겠다라고 의견 주시는데요. 앞으로도 관심 가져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신규 상장한 지 얼마 안 돼서 아직까지는 좀 무명의 종목이나 마찬가지인데요. 리오프닝 기조에 맞게 이 화장품주 하나 담고 싶다 하신다면은 선진 뷰티 사이언스 이 종목도 한번 들여다보시기 바랍니다. 위아래로 목표 수익률 그리고 또 손절 라인까지 타이트하게 잡습니다. 15% 정도씩 열어둔 가격, 목표가 22,500원이고요. 손절 라인 17,500원 설정됐습니다. 지금까지 라스트 찬스 살펴봤습니다.